저 끝에 저기인 줄 알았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길거리에 그냥 건물들 사이에 있는 이런
지나치기 쉬운 곳인데 여기도 보면은
음, 여기에 들어가 볼까요? 대박. 대박. 잠깐만, 이게 무슨 진짜 화려한 것 같은데. 아니 이게 와, 아니 잠깐만. 아니 무슨 예술 작품에 들어온 것 같아요. 진짜 실제로 보면은 그게 다, 다 화면에 못 담는데. 아니 제가 유럽여행 진짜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갔던 교회 중에 제일 화려한 것 같은데? 규모도 크지가 않은 게 다 이렇게 여기까지 앉는 좌석 끝이에요. 이렇게 크고 높고 화려하고 말이 안 나오는데요? 저 뒤에 끝에까지.
이 밑에도 다 이거를 조각상을 해가지고 나무를 조각해놓은 삼십삼 년부터 사십육 년까지 지었고
오, 진짜. 네. 아, 그러네요. 아, 여기는 좀 규모가 작더라도 한 번씩 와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저기는 약간 뭔가 예뻐서 들어간다 이거를 넘어가지고 어, 맞아.
동네
좀 다른데 저기는?
고 면도 진짜 종류가 많아요.
어,
레베에서 있는 면 종류랑 비교할 수 없이 많고 거의 뭐 이태리 대형마트 정도.
음. 아,
그리고 여기가 점심시간이 되면 여기 레스토랑들이 다 꽉 차요.
네. 레스토랑 같이 하시는구나.
네, 이쪽에는 다 바고 레스토랑이고
아, 어.
이태리에서 되게 유명한 젤라또 집과 초콜릿.
아, 오, 네. 다 여기 현지인분들처럼, 그러니까 뭐, 관광객일 수도 있겠지만, <laughs> 현지인분들은 여기서 다 사드시겠네.
그렇죠.
아, 아, 초콜릿 무스.
초콜릿 무스.
이건 뭐지? 아, 안에 가루 들어있어. 아, 레드벨벳 만들어 먹네.
네, 이게 지금 밀가루인 것 같아요.
아, 전 지금 얘가 좀 눈에 들어오는데요? 저 이렇게 롤같이 생긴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게 피스타치 맛이잖아요.
아,
그쵸? 얘는 하젤? 하젤누스?
아,
얘가 초콜릿인 것 같고, 그쵸? 얘가 이제 클래식. 어, 근데 가격이 <laughs> 사탕인가요?
<laughs> 아닐 수도 있어요.
아, 네.
약간 그거 같잖아요. 한국에 옛날에 어른들이 주시던 뭔가 패키지가 너무 예쁘고 그래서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 예뻐요. 맞아.
또 이제 예,
커피도 다 있고.
이런 거는 뭐 뭔가 그래도
이런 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. 어, 팬케이크. 나름. 어, 치즈도 있네요, 치즈.
이런 거 뭐 치즈.
아, 음료수도 다 이태리에서 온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 이태리에서 카페 같은 데 가면, 아 이런 데 가면 tramezzino 이렇게 해서 팔더라고요.
네.
이런 샌드위치를.
트라메찌노가 샌드위치.
샌드위치가 빵 사이에 뭐 껴서 먹는, 간단하게 먹는 걸.
아, 아, 반찬.
guanciale는 이제 돼지 고기 볼살이잖아요. 이거 잘라가지고 그 까르보나라 넣어 먹고.
너무 맛있겠다. 이런 것도 이제 여기서 살 수 있고.
어, 이거는 어란인가 봐요. 푸딩.
푸딩, 아, 푸딩. 일돌째 푸딩인가 봐요.
이거 진짜 맛있는데 판나코타도.
하나 먹을까 봐요. 이따 한번 퍼먹어 봅시다.
좋아요.
숟가락에 이따 주겠죠?
쟁여놔야 되는 것 같은데?
진짜 너무 맛있는데요?
어, 이게 너무 달진 않고.
응. 여기 너무, 너무 맛있는데?
너무 맛있는데?
이 올리브인데 올리브 종류가 진짜 많고 올리브 알이 진짜 굵어요. 맞아. 저속, 저속노화.
저속노화? 어, 해가지고 올리브유 많이 들.
독일에 이런 게 있을 줄이야. 진짜 상상도 못했네.
와, 빵도 진짜 맛있어요.
웬끼라고 젤라또 맛집이 있는데 이것도 요 안에 있습니다. 네, 게아트너 플라츠라고 완전 다른 지역이라고 해야 되나? 그 밑쪽 지역으로 왔거든요. 가운데 동글뱅이를 중심으로 골목이 몇 개 있어요. 이 골목골목들이 예쁘다고 하는데 한번 저도 가보려고 왔습니다. 다 들어가 보고 싶어요. 안 살 거지만. 제일 귀여운 거. 식당건? 이것도 예쁘다. 귀여운 게 너무 많아요. 이런 거 너무 귀엽다. 아, 병따개, 병따개예요, 병따개. 귀엽다. 카드인가 봐요, 카드. 이 길 양쪽에 재밌는 게 구경할 게 진짜 많기 때문에 여기 오셔가지고 양쪽으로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카페들도 다 모던하니 예쁘고 힙한 감성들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아쉽네요. 저도 일찍 조금 왔으면은 들어가서, 하지만 지갑은 지켰다. <laughs> 그리고 친구가 추천해준 카페긴 한데 이 카페가 되게 맛있다고 합니다. 여기 예뻐가지고 사람이 많은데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.
이쪽에 보시면
오, 마리엔 광장 가는 길인가 봐요. 오,
보이지만
가방 조심하세요. 언제 봐도 멋있다. 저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서 뭐 마셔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날씨 좋을 때 꼭 다시 오세요.
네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뭐 장을 섰나 봐요.
여긴 빅투알레막이에요.
아, 이거예요?
네.
아, 아,
광장이에요.
귀엽다. 어머머, 독일 같다, 독일 같다. 여기 독일 같다. <laughs> 어, 납작복숭아가 벌써 있, 있는데요? 우와, 너무 예쁘다, 여기.